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면서 또 여러 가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네.
자, 이번 주에 가장 재밌었던 경기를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아, 뭐 아주 재밌는 경기들이 많았어요.
음. 네.
그래서 요번에는 또 아주 이슈가 됐었던 경기 두 경기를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음.
자, 첫 번째로 아산 이순신 체육관에서 있었던 우리은행과 케이비의 경기. 야, 이거는 정말 뭐 김은혜 의원이 정말 거기 가서 뭐 해설을 직접 하셨지만, 어우, 저 그 루더바 유튜브 보니까 그 뭐 들어갔어요!
네. 네.
이거를
갑니다. 팀 파울에 걸려있는 우리은행입니다. 김민정 파고들었어요. 올려놓습니다. 김민정 득점. 한 점을 다시 앞서는 케이비스타즈입니다. 사 점 일 초가 남았습니다.
<laughs> 세 번 연속으로 딱딱딱 보여주는데 저도 거기서 엄청난 그 임팩트를 받았습니다.
아. 음.
그렇게까지 소리를 낼 수 있구나.
저의 해설로 인해서 많이 재밌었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고, 제가 평소에 사실 그렇게 흥분하는 편은 아닌데, 음, 경기가 재밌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뭔가 이렇게 되게 텐션이 막 올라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음. 역대급 뭐, 어, 뭐 지난 시즌부터도 계속 그랬지만 역대급 매치업답게 굉장히 재밌는 모습을 기대했고 또 그거에 뭔가 부응하는 경기력이 나왔어요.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케이비스타즈와 우리은행 전적으로 봤을 때는 이 박지수 선수가 입단했었, 했었을 때 이 고삼 신분 그때를 제외하고 이천십칠 시즌부터 그때부터 해서 우리은행과의 전적은 십사 승 십사 패 동률이었어요.
음. 네. 이야.
그만큼 굉장히 치열한, 어, 경쟁의 구도를 보여줬던 우리은행과 케이비스타즈인데 이날 경기에서도 역시나 그런 재미의 요소를 많이 보여줬습니다.
음. 자, 일 라운드 전승을 위한 그 마지막 관문이었죠. 정말 엄청난 빅매치가 벌어졌었는데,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버티냐, 약간 그 관록의 좀 위성우 감독인지 아니면 초보 같지 않은 초보 김완수 감독이냐, 이 경기는 케이비의 정말 짜릿한 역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음. 음. 네.
어, 박지현 선수가 발가락 부상으로 또 나오질 않았어요.
네, 뭐 마지막에 이제 뭐 김정은 선수가 오 번 직퇴장을 당하면서 한 일 분가량, 일 분 삼십 초가량 뭐 출전을 하긴 했지만 뭐 어쨌든 컨디션적으로 좋은 상황도 아니고 본인도 또 들어오다 보니까 밖에서 내내 응원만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들어왔을 때 저도 기억이 나는 게 이제 볼 주려고 하니까 아, 나 몸 안 풀렸어 약간 이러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경기장에 있으니까 그런 장면도 보기도 했는데 어쨌든 본인도 기습적으로 뭔가 들어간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기의 기량을 뽐낼 수 있기에는 짧은 시간이었다고 보고요.
음. 네. 거의 뭐 그 축구로 치면은 인저리 타임, 타임에 거의 투입돼가지고 잠깐 그냥 뛰다가 끝나는 수준?
음.
그러니까 거의 뭐 내가 뭘 할 수 있는 수준이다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어려웠다.
네. 그죠. 네, 맞아요.
네.
야, 이거 정말 어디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참 얘기할 거리가 많은 경기인데요.
음. 네.
어, 열다섯 개의 슛을 쐈던 박혜진 선수가 정말 삼 쿼터 종료 이 분여까지 거의 무득점이었다가 삼 점 득점을 딱 하나 했는데, 야, 사 쿼터에 정말 엄청난 폭발력을 보였어요.
음. 그렇죠. 네. 그렇죠.
십삼 점.
정말, 어, 사실 고집스럽게 공격 시도를 했지만 그게 다 안 들어갔어요.
네.
또 본인은 그게 들어간 슛이었다라고 느껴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날 보면은 사실 뭐 레이업도 그렇고 굉장히 어깨에 많이 힘이 들어가 보여, 보였고 사실 박혜진 선수의 왼손 레이업은 어느 누가 봐도 정말 시원시원하고 어, 타점도 높고 점프력도 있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웬만해서는 블로킹을 당하지 않는데 그날 또 박지수 선수에게 한 차례 일 쿼터에
아, 네.
한 사람 풀었어요.
블락을 당하고 그 이후에 또 왼손 레이업을 한번 놓치는 장면도 있었고
음, 맞아요.
박혜진 빠르게 빠르게 중앙으로 왼쪽 돌파.
뭐 그러다 보니까 좀 전체적으로 흐름? 어떤 본인의 리듬을 좀 찾지 못했던 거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음,
근데 어쨌든 박혜진 선수가 해결사 역할을 삼 쿼터 첫 슛이 들어간 이후에 그 첫 슛 들어가고 정말 막 포효하더라고요. 사실 우리 카메라 쪽을 보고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약간 뒤돌아가지고 해서 그 앵글은 잘 안 나왔는데 어쨌든 막 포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막 흥이 난 다음부터는 미친 듯이 막 엄청 멀리서 막 거의 십 미터 가까이서 제 느낌에 제 육안으로 봤을 때는 그런 정도로 멀리서 던지고 또 그걸 메이드 시키고 대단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자, 그 케이비 스타즈가 위-, 우리은행하고 붙었을 때는 정말 막 그 엄청난 기세를 가지고 내가, 어, 우리은행을 이기겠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항상 뭔가 덤비는 입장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네. 음, 음.
자, 근데 올해의 그 김완수 감독 체제의 케이비스타즈 좀 어떤 게 달라졌나요? 우리은행을 대하면서.
우리은행을 대하면서 이거 선수들이 이제 그날 정말 경기장 분위기에서 느껴졌던 거는 역시나 되게 무거웠어요.
음,
전체적으로 뭐 우리은행이야 사실 맨날 무겁긴 한데 가면은 웜업할 때 선수 되게 부-, 비장한 그런 표정이 있어요.
음,
근데 우리은행은 늘 좀 그렇지만 케이비스타즈는 그래도 나름대로 되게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하는데 그날은 평소보다는 좀 더 무거웠고 또 이제 그날따라 제가 그날은 좀 제가 선수를 좀 많이 만나보고 그랬거든요.
네. 음.
이제 허예은 선수 만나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허예은 선수가 그러더라고요. 아, 그 뭐 우리은행전 뭐를 좀 많이 준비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허예은 선수가 근데 저는 이렇게 재미, 아니, 그러니까 이런 준비를 하는 과정 속에서 되게 재밌었다고. 네. 약간 그런 단어를 썼다는 것 자체가 참, 어, 이런 어린 선수한테서 어, 많이 부담될 텐데, 이제 좀 준비를 할 때 평소와는 달랐다 이런 얘기는 했고, 그렇지만 되게 재밌었다.
이야. 보통 부담이 많이 됐을 텐데. 음. 음.
네, 정말 대담하다고 느꼈어요. 음.
그 박지수 선수를 활용하는 방법은 좀 달라졌나요? 작년에 대비해서?
우리은행 전에서는 확실히 달라졌죠.
네. 네.
사실 우리은행전에서는 이 매치업의 상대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네.
우리은행은 평균 신장 자체가 높은 팀이기 때문에 언제든 누구든 포스트 들어가서 또 언제든 뭐 외곽 나와서 플레이를 다 인앤아웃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은행 상대로는 모든 팀들이 굉장히 까다롭다라고 느끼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박지수 선수를 늘 끌어냈었단 말이에요. 뭐 김소니아 선수를 박지수 선수가 맡으면 김소니아 선수가 나와서 플레이하고, 또 김정은 선수를 맡으면 김정은 선수가 나와서 플레이하고, 이러다 보니까 박지수 선수가 어떤 체력적으로 지치는 모습이 있었는데, 이날 경기에서는 박지수 선수가 거의 가운데, 이게 수비의 이 포메이션 자체가 투 쓰리 이런 존 디펜스 형태로 섰는데, 이게 매치업 존처럼 박지수 선수를 가운데다가 세워놓고 나머지 선수들이 활동량을 외곽에서 가져가면서 거기서 앞선에서 로테이션 많이 하고, 이 날개 있는 선수들이 사십오 도 여기까지 계속 올라와서 활동량을 많이 가지고서 디펜스를 하다 보니까 박지수 선수를 가운데에만 서 있게 하고, 좀 그러다 보니까 우리은행 선수들이 거기에서 해법을 찾지 못했어요.
네. 네, 맞아요.
초반에는 돌파를 해도 박지수 선수가 나오고, 또 돌파를 해도 박지수 선수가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돌파하고 킥아웃 패스하고 또 돌파하고 킥아웃 패스하는데 찬스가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래서 한때 일 쿼터에는 십오 점까지 점수차가 벌어졌었거든요.
맞아요. 특히 그 삼 쿼터에 그 일 분 남기고 박지수 선수가 굉장히 힘든 기색을 보였어요.
음. 맞아요. 삼 쿼터에 박지수 선수가 교체 사인을 보냈어요. 벤치에다가.
네.
근데 일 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넘겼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뭐 점수 차이가 거의, 어, 칠 점 정도 지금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바꿔줘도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했지만 어쨌든 일 분 남았기 때문에 그냥 뛰게 했단 말이죠.
음.
그리고 사 쿼터 들어서 박지수 선수를 쉬게 해줬어요. 또 쉬게 해주면서 한 삼 분 동안, 박지수 선수가 없었던 삼 분 동안 그 점수를 다 까먹고 케이비스타즈가 일 점 리드를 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를, 그때까지 견디고 있었다는 것 자체가 이 김완수 감독이 얼마나 좀 이런 거에서 뭔가 나중에 승부처에서 박지수 선수가 해줄 거라는 믿음이 있었겠지만 막 따라잡히는데 박지수 선수를 넣지 않고, 또 박지수 선수도 뭔가 아, 나 이때쯤엔 자기가 뛰, 내가 뛰어야 되는데 약간 이런 초조함을 느꼈을 거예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보는, 옆에서 보는, 제가 벤치 쪽을 계속 봤는데 저희가 중계석이 벤치에 거의 바로 뒤에 있어가지고 중계석 양쪽을 다 볼 수 있는데, 아, 그 벤치를 다 볼 수 있는데 봤는데 이제 저도 막 초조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하다 역전될 것 같은데 왜 박지수 선수 안 넣지?
음.
약간 이랬는데 이제 어쨌든 칠 분가량 남기고 들어가서 또 경기를 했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경기가 정말 그 사 쿼터에 정말 백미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특히 케이비가 따라가는 부분들이 굉장히 좀 작년과는 좀 많이 다른 양상으로 보였다.
음. 음. 음.
근데 그 부분이 뭐였냐면 이제 케이비가 작년에는 아, 막 어떻게든지 따라가려고 노력하는 모습은 보였지만 실질적으로 점수를 좁히는 데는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이번에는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김정은 선수의 오반칙 파울로 아웃이 되면서 오 점 차였던 점수를 삼 점으로 따라붙고 음.
음.
나윤정 선수가 또 파울이 되면서 강이슬 자유투 두 개. 그래서 일 점 차이가 됐는데 여기서도 사실 근데 우리은행이 마지막에 김소니아 선수가 오픈 찬스가 완전하게 났었는데 그 완벽한 찬스를 넣지 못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네.
근데 그걸 또 마지막에 케이비가 살렸다는 거죠.
음. 네. 그쵸. 사실 그날 강이슬 선수를 또 얘기를 하자면 강이슬 선수가 나름대로 초반 컨디션은 좋았어요. 또 삼 점슛 두 개 터지면서 시작을 했고 또 전반까지는 나름대로의 선전을 했는데 이제 후반 들어서 이제 박혜진 선수한테 거의 꽁꽁 묶이면서 어, 활약은 굉장히 좀 후반에는 거의 좀 보이지 않을 만큼 또 그랬지만 결국에는 그 해결해야 될 때 강이슬 선수가 파울을 얻어내고 또 점수를 쌓아가면서 그 자유투로 만들어내는 득점으로 케이비가 또 점수를 또 유지하면서 따라갈 수 있었잖아요.
네. 음, 음, 음.
뭐 뒤집기도 하고 좀 그런 면에 있어서 강이슬 효과도 많이 나타나지 않았나 네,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한번 얘기하셨지만 그 강이슬, 강이슬 선수가 그런 엄청난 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또 효과를 보는 선수가 김민정 선수다. 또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맞아요.
또 그게 굉장히 뭐 그 선수의 그런 보이지 않는 어떤 힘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음, 음, 음.
네.
그렇죠. 강이슬 선수 같은 경우는 수비를 몰고 다닐 수 있는 어떤 스윙맨의 자원이다 보니까 뭐 뛰어다니는 것만으로도 수비자들이 거기에 반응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시선을 그쪽에 빼앗길 때 이제 뭐 김민정 선수나 이런 정말 볼 없는 움직임이 좋은 선수들이 그런 상황에서 뭐 박지수 선수나 뭐 다른 허예은 선수나 어시스트에 능한 선수들의 어떤 그런 움직임을 그런 선수들의 힘을 받아서 어쨌든 그런 거를 잘 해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김민정 선수도 정말 올 시즌에 정말 좋은 모습을 보이는 건 또 그런 효과도 있고 사실 우리은행전에서 김민정 선수는 그렇게 눈에 띄지 않았어요.
네. 효과가 강이슬. 네.
사실 그 전에 경기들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우리은행은 또 거기에 대한 견제를 많이 하고 나왔고 근데 그날 경기에서는 사실 그렇게 눈에 띄는 활약이 없었는데 마지막에 그 사, 어, 사 초 남을 때까지 풀었던 어떤 공격의 움직임 이 부분은 김민정 선수 이제 해결사로 올라섰구나.
음, 맞아요. 음. 음.
네, 보여줬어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슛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보통은 어, 거기서 그냥 슛을 쏘거나 아니면 드리블 친 다음에 멈춰서 슛을 쏘거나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어, 뚫렸네?
응. 음. 음.
바로 그냥 레이업을 올려놓는 그 모습이
음. 그 순간에 되게 많이 주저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순간에 딱 섰는데 모두가 자기를 보며 다 쏘지 마.
안 돼!
안 돼. 약간
안 돼! <laughs> 이런 느낌이었는데.
네, 맞아요. 근데 그게 우리은행의 수비 미스도 뭐 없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 근데 그래도 우리은행 입장에서는 뭐 강이슬이나 박지수를 더 견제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박지현 선수가 박지수 선수를 막고 있을 때 help로 나갈 수가 없었어요.
아, 그렇죠. 맞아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뭐 김민정 선수한테 길이 열린 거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케이비와 우리은행의 경기는 케이비의 승리로 네, 끝이 났습니다.
음.
정말 재밌었던 경기였고 저희가 리뷰를 하면서도 그때 그 장면들이 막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네, 경기 운영 방식 자체가 굉장히 재밌고 좀 뭔가 흥미로웠던 경기들이 아니었나, 네, 싶어요.
네. 어, 뭐 김완수 감독이 어쨌든 남은 라운드에 대한 케이비의 경기력을 더 기대하게 하는 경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또 우리은행이 또 이 앙갚음을 또 어떻게 해줄 것인가. 네, 이 라운드에 또 더 기대가 되는 우리은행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음.
네.
우리은행은 패배로 인해서 더 좀 단단해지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뭐 이 라운드 매치업이 더 기대가 되고 또 사실 이번 매치업에서는 박지현 선수가 온전한 상태가 아니었었기 때문에 박지현 선수가 건강하게 만약에 합류한다면 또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또 기대가 되는, 네, 라이벌전입니다.
네. 네, 그쵸.